안녕하세요. 집에서 하는 바텐딩 홈텐딩 백과입니다.
이피디오 숑.
여러분, 커피 좋아하시나요? <laughs> 오늘은 깔루아의 새로운 버전 깔루아 솔티드 카라멜을 맛보고 칵테일 두 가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짠단짠이네요.
음, 기존의 깔루아랑 다른 점이 뭐면 들어가 있는 성분표는 다 똑같아. 한 가지가 더 들어가 있어. 합성향료, 솔티드 카라멜 향이 추가돼 있어.
어, 그러면 짠맛은 없다는 건가?
근데 솔티드 카라멜 향이 있으니까 짠맛도 어느 정도 있겠지. 짠맛을 제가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그 다음에 깔루아랑 제일 큰 차이점이 뭐냐면은 지금 깔루아가 리뉴얼 되면서 알코올 함량이 이십 퍼센트에서 십육 퍼센트로 낮춰졌거든요.
응.
근데 이 솔티드 카라멜은 알코올 함량이 이십 퍼센트다. 잘하고 있다.
오.
그러면 제일 중요한 맛부터 바로 봅시다. 자, 언제나 세 병 딸 땐 기분 좋죠. 저 레그는 뭐 큰 의미 없죠. 향 맡아볼게요. 색깔은 기존의 깔루아보다 좀 더 연한 듯한 느낌이 나나? 나중에 기존의 깔루아 따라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향부터 맡아봅시다.
우와.
기존의 깔루아 향에 은은하게가 아니고 아주 진하게 솔티드 카라멜 향이 나요.
스카치 캔디랑 버터스카치랑 녹여가지고 넣은 것 같다.
음. 오, 나는 솔티드 카라멜 향이 은은하게 날 줄 알았거든? 근데 엄청 세요, 여러분.
<laughs> 완전 직관적이네. 그냥 블라인드 테스트 하면 그냥 다른 리큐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다.
깔루아라고 생각 안 할 것 같아.
어, 먹어보자, 먹어보자.
음. 자, 스르륵.
스르륵.
짠맛 그냥 거의 없는데?
응.
기존의 깔루아를 한번 따라 볼게요. 색깔 자체가 기존의 깔루아가 조금 더 진하네요, 확실히. 자, 이 피디 먼저 그냥 깔루아 맛볼게요.
어, 얘는 진짜 원두가 탄 느낌이 있다. 응, 로스팅한 느낌이 있다.
음.
얘랑 짠맛의 차이를 잘 모르겠는데.
아, 근데 향은 완전 다르네요.
응.
깔루아는 진짜 원두커피 향이 그대로 나고요. 원두커피 아니면 믹스커피, 그 사이 어디쯤? 얘는 그냥 다른 리큐르 같아요. 그냥 깔루아가 아니라 솔티드 카라멜 리큐르.
응.
솔티드 카라멜 짠맛 없어요.
그지? 거의 비슷하지?
조금 짰으면 했는데 좀 아쉽다.
Salted라고 적혀있는데 좀 짠맛이 있었으면 했는데.
그러게, 우리가 여기에다가 소금을 좀 넣어보자.
찍어 먹어보는 건 어때요? 그 salted 초콜릿에도 소금 알갱이가 씹히잖아.
음, 그래보자 그러면. 자, 일반 소금 준비했고요. 제가 먼저 맛볼게요. 자, 솔티드 카라멜 깔루아. 이게 백 배 낫다.
그래?
음.
나도 나도 소금 줘봐.
이 피디는 림에 묻혀가지고
음, 음, 훨씬 더 그 이름 값에 걸맞은 맛이 나요.
이게 훨씬 낫지. 음. 그래서 아, 조금 아쉽긴 하다. 여기에서 짠맛이 좀 있었으면 했는데 짠맛이 없어서 아쉽긴 하네요. 하지만 캐러멜 향은 제대로 나기 때문에 내가 솔티드 카라멜 향을 되게 좋아한다 하면 추천이고요.
음.
내가 단짠단짠을 찬다 그러면 추천하지 않습니다.
어, 근데 왜 그랬을까? 짠맛을 좀 넣지.
그러게. 아, 이거 그냥 우리 우유 거품 내서 깔루아 밀크를 만들어.
응. 응.
그러고 나서 말돈 소금 같은 거 있잖아. 결정 소금.
응.
그런 걸 위에 뿌려가지고 먹으면 더 맛있겠다.
그럼 우리 지금 칵테일 두 가지를 하려고 했잖아.
어.
깔루아 밀크에다가 소금 한번 뿌려보자.
어.
자, 브랜디 잔에 얼음 채웠고요. 깔루아 솔티드 캐러멜 일 온스, 다른 잔에 우유 적당량, 궁극의 다이소 거품기, 마지막 소금. 깔루아 솔티드 카라멜 밀크 완성했습니다. 간단하죠? 자, 빌드했으니까 간단하게 stir 해주시고요. 자, 이 피디 먼저 맛볼게요.
완전 기대되는데? 우유랑 만나니까 좀 더 그 캐러멜 느낌이 살아나요.
음,
음, 그래. 짜야 돼.
짠맛 나지?
어. 이게 거품 위에다가 뿌려놓으니까 입술에 딱 닿을 때부터 짜요.
음, 음,
그러니까 그게 막, 막 소태같이 짠 게 아니라 되게 감칠맛 있는 느낌?
음,
분명히 우유밖에 안 넣었는데 생크림이 들어간 것 같은 그런 느낌?
음.
음, 어우, 내 스타일이다.
어, 그래? 자, 스르. 깔루아 솔티드 캐러멜 밀크를 만드실 거면요, 꼭 소금 넣으세요. 소금 넣으니까 단짠단짠이 너무 잘 어울린다. 중간중간 소금이 딱딱 씹히는 게 기분 너무 좋아.
그래, 이렇게 돼야 돼. 이제 간이 좀 맞네.
음, 입술에서 단짠단짠 장난 아니다.
맞지, 맞지?
음, 꼭 만들어봐요. 자, 이 피디 마저 마셔.
다 먹었땅!
자, 두 번째 만들 칵테일은 마인드 이레이저라는 칵테일입니다. 마음을 지우다.
오, 시적인데?
<laughs> 자, 보드카 일 온스, 깔루아 사분의 삼 온스, 마지막 탄산수 가득. 마인드 이레이저 완성했습니다. 정말 간단하죠? 오, 색깔 이쁘다. 자, 빌드했으니까 stir 간단하게 해주시고요. 자, 이 피디 먼저 맛볼게요. 안 저었을 때가 더 이뻤는데.
그러게. 그건 좀 아쉽네.
<laughs>
스르르. 난 이게 너무 궁금한 칵테일이긴 했어요.
음, 커피랑 탄산수랑.
탄산. 오, 생각보다 나쁜 맛은 아니네.
그러니까 이 칵테일 있겠지?
<laughs> 탄산에 커피 향이 나고 캐러멜 맛이 더 강해졌어.
<laughs> 오, 술맛 많이 나? 보드카 일 온스 넣는데?
아니, 아니, 아니.
술맛 안 나? 자, 스르륵.
그렇네. 보드카가 일 온스나 들어갔었구나.
음, 커피 좋아하는 사람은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보드카 맛 난다, 뒤쪽에.
술의 느낌은 있는데 그렇게까지 독하게 안 느껴진다고.
음. 음. 그 다음에 깔루아 맛이 생각보다 얕게 은은하게 나요.
응.
그래서 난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면 깔루아 너무 달잖아요.
아까 전에 깔루아 밀크를 먹고 나서 입이 깔끔해지는 그런 칵테일?
음, 음, 나쁘지 않다. 깔루아 밀크가 너무 달았다 그런 분들은 요거 추천할게요. 어, 깔끔하게 좋네.
그냥 깔루아도 이렇게 타 먹어도 되겠다.
음, 그냥 깔루아도 타봐요. 이피디 마지막이요.
좋아.
자, 지금 만들 칵테일은 에스프레소 마티니라는 칵테일입니다. 접시 준비해 주시고요. 갑자기 웬 접시?
다 먹었당.
자, 마시멜로우 두 개. 이 마시멜로우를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이렇게 됩니다. 대략 십 초에서 십이 초 사이 그 정도 돌렸어요. 이쁜 칵테일 잔 준비하시고요.
요리됐습니다.
믹싱 글라스에 얼음 채웠고요. 에스프레소 마티니 검색해보면 보드카가 베이스인데 저는 럼으로 대체할게요. 왜냐면 이 깔루아에 들어가는 술 자체가 럼입니다. 그래서 럼 일 온스, 깔루아 일 온스, 에스프레소 일과 이분의 일 온스. 지금 필요한 건 뭐?
Shaking.
자, 믹싱 글라스 수직으로 잘 결합해 주시고요. 칵테일을 따라주시면 에스프레소 마티니 완성했습니다. 쉽죠? 자, 이 피디 먼저 맛볼게요.
이번 칵테일에서 제일 어려운 게 마시멜로 붙이기 같아요.
<laughs> 저희도 처음 해본 거라 어설퍼도 이해 좀 부탁드릴게요.
스르르.
아까 연습할 땐 되게 잘 됐는데.
<laughs> 원래 항상 연습은 잘 돼.
어.
음, 마시멜로가 역할을 하네?
어, 그래? <laughs> 이 피디 지금 잔에 붙어있는 마시멜로 <laughs> 떼먹고 있어요.
<laughs> 이게 좋은 게 살짝 떴잖아, 마시멜로가.
<laughs> 어.
그래서 입에 들어와.
어.
어, 럼으로 해도 괜찮네요.
음. 왜냐면 깔루아 자체가 럼 베이스라. <laughs> 햄토리 초코 조금 조금씩 그 갉아 먹을래. 잔 깨겠다. 자, 스르륵.
아니, 그 겉에 묻은 거 살짝살짝 떼먹어봐봐. 되게 맛있어. <laughs>
그냥 마시멜로 몇 개 줄게.
오, 향 좋다.
아, 그리고 끝맛도 되게 좋다. 캐러멜 향이 은은하게 나가지고.
음, 어, 여러분 맛있어요. 꼭 만들어봐요. 이게 내 스타일이네. 단맛도 많이 빠졌고 좀 아쉬웠던 게 쓴맛이 별로 없었거든. 근데 에스프레소 넣으니까 쓴맛이 되게 올라와서 그게 되게 마음에 드네.
아, 맞아. 그리고 술맛도 제일 많이 나고.
음, 어, 뒤에 럼 향도 은은하게 나고. 음, 맛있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이 피디랑 남아서 좀 마저 천천히 마시고 갈게요.
나 이거 다 갉아 먹을 거야.
음, 도수가 높아가지고 아, 뒤에 피니시가 너무 마음에 든다 이거.
맞아, 피니쉬가 되게 좋아.
음. 자, 이 피디 지금까지 칵테일 세 개를 만들었잖아. 세 개 중에 뭐가 제일 마음에 들어?
클래식은 영원하다.
아, 깔루아 밀크?
밀크.
오, 그래? 저는 에스프레소 마티니가 제 입맛에 제일 맞았습니다. 단짠단짠.
깔루아를 생각했을 때 나오는 맛을 제일 잘 구현하지 않았나.
음, 그 다음에 단짠단짠. 그게 마음에 들었어.
응, 맞아, 맞아. 짠맛도 있어서 좋았어.
음. 자, 이 피디 하고 싶은 얘기.
깔루아 칵테일을 이렇게 세 잔째 먹고 있으니까 우리 영상을 찍은 첫날이 생각나네요.
갑자기 그 왜 흑역사를 들추고 그래.
그때도 칵테일 엄청 많이 만들었잖아. 그리고 끝나고 그거 우리 앉아가지고 앞으로의 방향성을 막 회의하면서 그거 다 먹고 갔잖아.
어.
<laughs>
저희 첫 영상이 깔루아 밀크 영상인데, 깔루아 영상인데 그게 오 년 전 영상이거든요. 여러분 보지 마요. 흑역사입니다.
여기 있는 리뉴얼된 영상 봐주세요.
네. 자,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깔루아 솔티드 캐러멜에 대한 궁금증 해결되셨죠?
냉!
어, 나도 칵테일 만들어야겠다는 생각 들죠?
깔루아로도 소금 뿌려도 괜찮을 것 같아.
네. 그렇다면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재밌고 즐겁고 유익한 영상 찾아뵐게요. 이피디 인사!
이용방!
다음에 뵐게요.
여러분 커피 좋아하시죠?
하지마. 그렇다면 마트로.
<laughs> 근데 그거 딸기인 거 알아?
아, 딸기야?
어, 딸기 좋아하시죠?